그 민박 자체에서 바베큐 파티를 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무제한 삼겹살로. 그래서 와, 이거 너무 땡기는 거예요. 얘기 들어보니까 와, 삼겹살 대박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여행 준비를 하다가 여행 영상도 좋지만 이렇게 준비하는 것도 여러분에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여행을 언제 가냐면 3월 말에 이제 봄방학이 있어요. 봄방학. 그게 한 거의 2주 정도 되는데, 그때 제가 있는 모로코에서 제일 가까운 공항이 페스거든요. 페스에서 출발해서 수업이 이제 금요일날인가 목요일날 끝나는데, 그 끝나는 그날 저녁에 바로 출발해서 독일의 바덴바덴이라는 곳. 바덴바덴은 그 로마식 온천이 유명한 관광지거든요. 이거 보면서 얘기할게요. 먼저 이거는 앞에 가는 거고 여기서부터거든요. 21일, 3월 20일, 3월 21일 페스에서 바덴바덴, 독일의 바덴바덴에 가서 21일 있고 22일 있고 23일 이게 아침이에요. 아침에 바로 그리스 테살로니키 가고, 그리스 테살로니키에서 23일 이제 아침에 도착하니까 하루 쭉 있죠. 하루 쭉 있고 24일도 쭉 있고 23일 오후에, 예, 오후 2시인가 3시인가 이때쯤에 이제 몰타로 갑니다. 몰타에서 또 그날 저녁이랑 그 다음에 그 다음날 26일 그리고 27일 오후까지, 그러니까 거의 48시간 정도 있고, 여기서 또 오후에 비행기를 타고 파리로 갑니다. 파리가, 이 공항이 파리 시내에서 차로 한 1시간 조금 넘게 떨어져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모든 비행기가 다 라이언에어라고 <clears throat> 아일랜드의 이제 저가 항공사거든요. 근데 진짜 쌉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 다 얼마 들었는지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그 저가 항공이라 그런지 이제 파리 시내 안에도 시내에서 가까운 공항이 두 개나 있는데 거기가 아니라 이제 1시간 조금 더 떨어진 여기로 가게 됩니다. 여기서 29일 있고 30일 있고 31일 저녁에 밤에 이제 다시 비행기, 그러니까 거의 여기는 3일 정도로 있는데 이 저녁에 비행기를 타고 다시 제가 있는 곳에 있는 페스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죠. 예, 여기서부터 비행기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 하는데 얼마 들었을까요? 얼마 들었을까요, 여러분? 이거 총 다 해서 한국 한화로, 한국 돈으로 17만 얼마 들었습니다. <laughs> 장난 아니죠? 17만 얼마. 유로로 제가 계산했었는데 정확하게 얼마 들었냐면, 알고 보니까 모로코 사람들은 유럽 바로 밑에 있는데도 유럽 어느 국가를 가든 다 비자가 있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 사무실에 있는 친구랑 얘기하다가 야, 너 봄방학 때 뭐 하냐 뭐 이런 얘기하다가 나 유럽 여행 갈 건데 이래요. 걔가 한국은 아무데나 다 갈 수 있냐고. 그래서 우리는 그냥 아무데나 다 간다고 <laughs> 이렇게 얘기한 게 생각이 나네요. 그 친구 이름이 모하마드입니다. 모하마드한테 이렇게 보내준 건데 제가 이거 다 결제한 내용이에요. 바덴바덴이 17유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바덴바덴에서 테살로니키 28, 그 다음에 뭐 10, 10만원, 10, 10. 이게 지금 10유로가 15,000원일 거예요. 10유로가 15,000원. 그러니까 지금 이 비행기가 다 2만원이 안 되는 거죠. 이게. 아, 3만원이 안 되는 거죠. 2만원이래. 3만원이 안 되는 거죠. 요거만 이제 한 4만원 정도 되는 거고. 그런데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이걸 제가 이렇게 삥 둘러서 다시 <laughs> 돌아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막 이거 찍고 찍고 검색하다 보니까 여기 더 싼 바덴바덴에서 출발하는 다른 곳이 더 싼 곳들도 있었는데 이것보다. 그런데 이제 테살로니키로 가야지 요게 일정이 요렇게 딱 맞춰서 돌아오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것도 사실 비싼 것도 아닌데, 그래서 요거는 이제 다른 데보다는 좀 비싸지만 요렇게 샀습니다. 이렇게 다 해서 이제 이 정도 들었어요. 그렇고 이제 여기 바덴바덴은 첫날 제가 요걸 또 보여드릴게요. 봄방학 여행에서 엑셀로 뽑고 있습니다. 예, 바덴바덴 뭐 이제 비행기값 얼마 들었는지 이렇게 밑에 적어놨고, 그래서 나중에 비행기값, 뭐 밥값, 호텔, 논값, 술 마신값, 이동비 이런 걸 다 해서 여행 종래에는 얼마가 들었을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시내에 있는 호텔인데 호텔 값이 여러분 비행기 값에 몇 배나 돼요. <laughs> 그래서 첫날에는 가자마자 바로 시내에서 자고, 그리고 시내 구경하고, 그리고 그 다음날 22일 밤에 공항 안에 <clears throat> 공항 호텔이에요. 공항 호텔 B&B라고. 이게 유럽의 몇 개의 공항 내에 있거나 아니면 공항 바로 앞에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제가 가입도 하고 아무래도 사용을 많이 할 것 같아가지고 가입하고 <clears throat> 결제도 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왜 이렇게 했냐면 이게 그 다음날 이 비행기가 지금 새벽 6시잖아요. 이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맞추다 보니까 이렇게 돼가지고 아 혹시 시내에 있다가 못 맞추면 어떡하나 싶어서 그냥 공항에서 자는 걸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날 도착해서 바로 시내 호텔에서 자고 그 다음날 시내에서 그냥 저녁까지 쭉 있다가 피곤할 때까지 있다가 버스나 택시 타고 공항에 가서 그 공항에서 호텔에서 자다가 늦지 않게 바로 출발하러 갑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는 지금 에어비앤비예요. 에어비앤비. 이 위에 거는 호텔이고, 저는 이제 해외여행 갈 때 숙소를 항상 다 봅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몰타 숙소 보고 있는데 이렇게 에어비앤비랑 웬만하면 아고다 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가격 비교를 위해서 이제 여기 구글에서 제공해 주는 것은 아고다, 뭐 부킹닷컴, 뭐 hotels 뭐시기 저시기 이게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다 비교를 해볼 수가 있어서 좋습니다. 이거 유로를 바꿔도 항상 풀리더라고요. 아, 20대 지나고 나서는 호스텔에서 자본 적이 없습니다. 그 뭔가 이제 잘 때 다른 사람 있는 게 불편해요. 제가 <laughs> 20살 때는 여러분 couch surfing이라고 아예 그냥 그 사람 집에 있는 말 그대로 그 couch에서 자는 시스템입니다. 그게 옛날에는 에어비앤비보다 couch surfing이 아마 제가 알기로 더 먼저 나왔을 거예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사람들이 couch보다는 airbed를 선호하는가 봐요. couch surfing은 좀 하향세고 에어비앤비나 사용하는 사람 아주 많죠. 그 이제 뭐 이제는 더 이상 airbed도 아니지만 이제 가격이 다 좀 100유로가 넘고 이런 거는 <coughs> 뭐 좋긴 하겠지만 저는 이제 바깥에만 있을 거라서 저는 약간 해외여행 가면 약간 힐링 목적으로, 그래서 예전에 뭐 발리 갔을 때 그럴 때는 이제 좀 비싼 숙소, 왜냐하면 그 숙소에서 쉬고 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가는데 이런 저는 뭐 몰타에 저는 구경하러 가는 거니까 잠만 좀 편하게 자면 된다는 생각이라서 이런 건 좀 저한테는 좀 비싸 보입니다. 그리고 또 얘기하는 게 여기가 이제 발레타가 아무래도 이제 제일 몰타에서 유명한 관광지다 보니까 좀 여러 가지가 비싸대요. 그래서 요 배 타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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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요런데 옆쪽으로 나가면은 또 물가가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싸다고 해요. 그런데 저는 숙소는 발레타로 할 예정이에요. 그럼 이제 나머지 숙소 다 찾아보고 다 결정되면 다시 영상으로 얼굴 뵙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거 집중을 좀 해야 되거든요. 그럼 나중에 보겠습니다.
3 hours later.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 예약했습니다. 일단 숙소 다 예약했고 이제 가서 뭐 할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예전에 한번 러시아 블라디보스톡 여행 가가지고 에어비앤비에 여러분이 사실 그 여행 일정을 짜가지고 올려가지고 그 돈 받고 투어를 해줄 수가 있거든요. 그 뭐 패스하는 게 좀 쉽지 않긴 한데 어쨌든 <clears throat> 그걸 제가 한번 했었는데 재밌어가지고 기억에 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가서도 뭐 에어비앤비로 찾아보거나 아니면 전부 다 뭐 한 2, 3일밖에 없으니까 좀 주요 관광지만 딱딱딱 둘러보고 사진 찍고 그 다음에 그냥 뭐 바에 가가지고 숙치고 놀거나 이런 생각인데 어쨌든 바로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먼저 이거 좀 확대를 해볼까요? 좋네요. 이렇게. 자, 첫날 이제 시내 이 호텔 뭡니까 이거 로입니까? 네, 여기는 홈페이지에서 바로 예약했고 78 바덴바덴이 숙소가 다른 데에 비해서 비쌌어요. 여기는 완전 관광도시 온천 도시라서 여기 가서는 온천 한번 해야겠죠. 그리고 <laughs> 진짜 우연찮게 제가 이 앞에 영상 찍고 그날 밤에 금요일에 여기 우리 <laughs> 작은 도시지만 그래도 이제 술 마시는 곳이 있거든요. 호텔에. 거기서 이제 그 미국인 교수분이신데 그분이 이제 일본인이랑 결혼하셨어요. 그 일본인은 지금 여기서 강의는 안 하고 계시고, 근데 두 분이 어디서 만났냐면 저도 여러분 이런 곳이 있는지 처음 알았습니다. 마샬 아일랜드.
여기 나오죠. 여기가 이 지도 보세요, 여러분. 완전 새까맣죠? 여기 보시면 여기 오스트레일리아랑 여기 하와이 요 사이에 이 마샬 아일랜드라고 있는데 이게 여러 개 <coughs> 섬들이 있거든요. 이게 땡겨 보면은 와, 이거 사람 사는 곳 맞나 싶습니다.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신기하죠. 여기 때에 따라서 이제 썰물이 되면은 이걸 한 바퀴 차를 타고 돌 수가 있고, 썰물이 <laughs> 아닐 때는 저렇게 또 잠겨 있고 이렇답니다. 이거 당겨 보면 또 나름 이제 집들이 이렇게 있어요. 예. 여기에 마샬 아일랜드에 대학교가 있대요. 그래서 그 대학교에서 교수님이 두 분이 만나셔가지고 <clears throat> 결혼하셨답니다. 그리고 이제 애도 이제 있으시고, 그래서 처음에 여기 있다가 베트남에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모로코로 오셔가지고 계시는데, 어쨌든 그 분이랑 이제 만나가지고 술 마시면서 그 뭐 다른 분도 한 분 계셨어요. 그래갖고 만나서 이제 봄방학 때 뭐 할 거나 이런 얘기하다 나 이번 봄방학 때 라이언 에어 타고 엄청 많이 돌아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 자기들도 라이언 에어 타고 놀러 간대. 그래서 어디 가냐고 하니까 바덴바덴 간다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비행기가 같은 날 같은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아마 이날 여기는 가가지고 그 교수님이랑 또 술 한잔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얘기하다 보니까 저랑 딱 맥주 스타일도 똑같고 아, 재밌었어요 그날. 그래서 이제 그날 가서 뭐 그분 어디서 주무시는지 모르겠는데 자기는 비행기만 예약하고 숙소랑 이런 건 다 이제 그 일본인 아내분이 예약하셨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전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그 다음날 비행기가 6시라서 공항에서 바로 가서 공항 앞에 있는 호텔에서 잘까 생각 중입니다. 밤새도록 놀다가 택시 타고 가서 잘까 생각 중이고, 그리고 두 번째 여기는 이제 에어비앤비인데 한번 확인하러 가볼까요? 일단 에어비앤비. <clears throat> 아, 여기 요 집입니다. 요 집. 여기 테살로니키에 완전 바다 앞에. 네, 장난 아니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다 이제 노는 게 다 이쪽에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뭐 요런 데 돌아다니면 돌아다니고, 저는 이제 딱 여기서 있다가 놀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테살로니키 공항이, 공항 여기 있네요. 네, 공항 여기 있죠. 여기 뭐 view가 뭐 view도 view지만 일단 편하고 또 그게 좋았어요. 그 후기가 좋았어요. 예, 사람도 후기가 좋아가지고 여기로 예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있는 이제 2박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여기 그린 그룹, 여기도 <clears throat> 여기 아고다에서 했네요. 이번 여행 갔다 오고 나면 플래티넘 올라갈 것 같기도 한데 <laughs> 여기도 여러 호텔이 있었는데 제가 여기를 선택한 이유는 여기가 <clears throat> 다른 이제 호텔이 좀 좋은 데가 많았어요. 여기도 그냥 이름은 게스트하우스라고 돼 있어가지고 저도 안 보려고 했는데, 근데 보니까 이 방이 따로 이렇게 이름이 그냥 게스트하우스고 호텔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가게 자체는 이제 게스트하우스란 말도 없고, 그리고 1층에 이렇게 <clears throat> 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 좋다, 가자 바로 해가지고 요 방으로 했습니다.
근데 이게 모르겠어요. 싱글 베드가 없는가 더블 베드 주더라고요. 네. 위치가 되게 좋아요. 여기죠. 딱 가운데. 어차피 여기 뭐 1시간이면 돈다고 하니까 여기 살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있으면서 뭐 오전에 그 배 타고 건너갔다가 왔다가 할 것 같습니다. 이 배가 또 통통배예요, 여러분. 나무에서 노져서 가는 그 배로 왔다 갔다 한다고 합니다. 뭐 이렇게 돌아다니고 올 것 같아요. 그리고 몰타는 이 위에 이 섬 투어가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제가 영상으로 보니까 제주도나 아니면 저희 이제 남해 쪽에 해저동굴 이런 데 도는 거 있잖아요. 거기랑 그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저는 그냥 뭐 요 주변에서 있기로 했습니다. 네, 그리고 그린그루브 여기는 이제 이틀 연속 바로 하고, 그리고 이제 카글리아리, G 발음 안 하는 것 같아요. 칼리아리. 여기는 이제 여기 이 호텔이 되게 한 60%인가 싸게 나와가지고 그냥 더 싼 곳도 많았었는데 그냥 덜컥 저기로 했습니다. 여기죠. 여기도 마찬가지. 지금 여기가 중앙광장이라서 여기에 이제 사람들이 밤새 모여 있고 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근처에 했는데 여기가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여기도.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 파리 가는 게 6시거든요. 그래서 아, 이걸 내가 2박을 해야 되나 아니면은 그냥 1박만 하고 이날은 그냥 여기서 계속 바깥에서 술 마시고 놀다가 보니까 한 2시까지는 영업을 하더라고요. 제가 몇 개 찾아보니까 그 한 2시까지 놀다가 그냥 그때 택시 타고 바로 공항으로 가가지고 그냥 공항에서 한 한두 시간 있다가 여기 뭐 한 2시간 정도 전에 체크인 하겠죠. 그러고 그냥 갈까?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그런데 그냥 여행 가는데 좀 편하게 가자. 가가지고 오전에 좀 돌아다니다가 도착해가지고 밤새 놀고 그 다음날 아침에 좀 돌아다니다가 다시 숙소 기어 들어가가지고 몸을 좀 요독을 풀고 좀 편하게 있다가 그 다음에 다시 나와서 술 마시다가 가든지 하자. 아니면 뭐 술을 마시다가 들어와서 좀 요독을 풀고 가든지 하자. 그래서 여기 이제 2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여기 파리에서는 이 민다라는 곳에서 예약을 했는데, 민다가 전 세계에 있는 이제 한인민박 예약할 수 있는 곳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제가 일부러 민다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파리에 한인민박이 있다는 걸 제가 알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제가 사실 지금 여기에 한국인 교수님들 뭐 만나고 얘기하고 같이 뭐 술도 마시고 뭐 이렇게 하지만 그 한국 <laughs> 음식을 그렇게 많이 먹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한 6개월 지금 좀 지났는데 좀 그리워요. 특히 삼겹살 뭐 이런 것들은 아예 뭐 돼지고기 그런 걸 구할 수가 없으니까 프랑스 마켓 카포라는 데 가면은 돼지고기가 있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그런 삼겹살 같은 정육된 돼지고기가 아니라 그냥 뭐 베이컨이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는 이제 나의 욕구를 충족할 수가 없죠. <laughs> 그래가지고 한인민박을 하면은 이제 제가 주로 봤던 것이, 제가 여기 토요일에 도착해가지고 토일 월 하고 나오거든요. 근데 토요일 저녁에 알고 보니까 그 민박 자체에서 바베큐 파티를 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무제한 삼겹살로. 그래서 와, 이거 너무 땡기는 거예요. 얘기 들어보니까 와, 삼겹살 대박 해가지고 밥 주는 곳, <laughs> 밥 주는 곳, 수건 주는 곳, 그리고 삼겹살 파티하는 곳, 요걸로만 딱 추려가지고 엄청 찾아봤는데, 이게 파리가 지금 2존이잖아요. 2존. 2존이 1존에서 바깥쪽인데 이제 치안이 좀 걱정되는 곳이긴 해요. 왜냐하면 1존에서도 그 가운데랑 이제 밑에 쪽은 치안이 좀 괜찮은데 가운데에서 위쪽, 그러니까 지도를 우리가 딱 봤을 때 보통 이렇게 막 좌우 뭐 앞뒤 이거 안 바꾸고 그냥 딱 봤을 때 오른쪽 위에 18에서 한 20, 그리고 그 옆에 있는 10이랑 하여튼 뭐 요쪽은 좀 치안이 안 좋거든요. 거기 빼고 그 다음에 1존 안에서 이거 다 주는 곳이 있는지 제가 원하는 곳이 있는지 찾아보니까 하나 나왔어요. 그런데 거기는 최소 3박을 해야 돼. 근데 저는 2박밖에 안 하잖아요. 그 토요일, 일요일 하고 월요일에 나가니까. 그래서 거기는 예약을 못하고 어쩔 수 없다 해서 2존까지 확대를 했어요. 그리고 하다 보니까 여기에 딱 걸렸죠. 이 해바라기 민박. 여기 보시면 일단 5점 만점에 4점 이상이니까 굉장히 괜찮았고, 그리고 이제 공항 픽업은 뭐 필요 없고, 여기 수건이 주죠. 예, 수건 주는 게 제가 이제 라이언에어 비행기가 싼 대신에 가방을 좀 작은 거밖에 못 들고 가요. 그래서 수건까지 막 챙겨갈 그런 게 안 돼가지고 어쨌든 뭐 한 장 정도는 챙겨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수건 주고, 그리고 이제 식사 주고, 그리고 매주 토요일은 삼겹살 파티. 그래서 요것들을 다 고려를 해서 이렇게 여기로 가게 됐습니다. 아, 기대가 많이 돼요. 그래서 이제 지금 보시면 비행기 값은 이게 다 유로거든요. 유로. 비행기 값은 지금 113.31유로, 113.31유로 to KRW 17만 원이죠. 그 다음에 숙소비가 477.01, 177. 아, 70만 원, 71만 5천 원 정도 되네요. 그리고 두 개 합치면 590.32, 590.32, 88만 5천 원. 88만 5천 원 썼는데 이제 가서 뭐 밥 먹고 놀고 술 마시고 하면은 돈 더 들겠죠. 특히나 이제 여기가 제일 많이 들 것 같아요. 이동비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제 이동비까지 하면은 뭐 얼마 들려나요? 한 200? 좀 더 들려나? 근데 일단 이미 100만 원 여기 썼잖아요. 100만 원 거의 날라갔고 나머지를 한 10일 동안 한 100만 원 정도 쓰지 않을까 싶은데 더 쓸 수도 있고. 그런데 환전은 제가 지금 한 300만 원 해놨습니다. 문제 없을 것 같긴 한데 들어보니까 유로 외에 카드를 받으려는 사람들이 많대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이제 유로를 많이 챙겨서 갑니다. 자, 여러분, 와, 지금 여기 쓰니까 이 라이언에어 때문에 너무 좋아요. 근데 단 한 가지 지금 아까 방금 말씀드렸지만 이 라이언에어가 이게 안 좋아요. 싼 대신에 가방을 붙인다든지 뭘 한다든지 이러면 돈을 이제 다 내야 되거든요. 여기 지금 보면은 여기 petit, 예, 요걸 누르면 이제 여기로 뜨는데 요 사이즈입니다. 요 사이즈 40, 20, 20. 그 라이언에어에 검색을 해보면은 이렇게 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요 사진 아니고 여기 이런 통, 여기에 이제 딱 가방을 넣어서 여기 쏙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쏙 들어가면은 이제 통과죠.
그래서 이제 요런 게 좀 문제다. 내 가방이 저기에 잘 들어갈까 <laughs> 하는 걱정이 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일단 이렇게 올리고 21일부터 31일까지니까 딱 10일이죠. 딱 10일인데 이거 가기 전에 제가 마르세유를 갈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은 저기 바덴바덴에 갈 때 다시 여행의 연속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고, 그 사이에 아마 마르세유 가는 걸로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그때 만나요. 안녕.